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133일째입니다. 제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중학교 때 서울로 이사를 왔습니다. 근데 타지에 오니까 교회에 정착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중등부를 다니지 않고 어른 예배만 드렸습니다. 고등학교 때에는 다시 고등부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좋은 선생님들로부터 주일 공과 공부를 할 수 있었고 성경도 열심히 읽었습니다. 고등부 공과 공부에서 제게 가장 큰 도전이 되었던 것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번 질문이었습니다. 보통 장로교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 문답집은 17세기 영국에서 만들어진 것인데요. 첫 번째 질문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입니다. 혹시 답을 아시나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때 저는 이 답이 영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자기를 위해 목적을 세우고 살아야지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목적을 둔단 말인가? 또 어떻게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할 수 있단 말인가? 하나님 중심의 삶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질문의 답이 내 스스로의 답이 되었을 때 제 삶은 달라졌습니다. 천지의 창조주, 인류의 구원자, 나의 구원자, 세상 역사의 주관자, 나의 삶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즐겁게 하는 일은 가장 마땅한 일이고 가장 안전한 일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열왕기 상에 이어서 열왕기 하의 핵심도 하나님 중심의 삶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가장 안전하고 복된 삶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11장부터 13장까지 말씀입니다. 아합의 집이 예후를 통하여 심판을 받아 유다왕 아하시야가 죽었지요. 그런데 그의 어머니 아합의 딸 아달랴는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아달랴는 아들 아하시야 왕이 죽자 왕손들을 다 몰살시키고 자기 스스로 왕이 되었습니다. 유다의 유일한 여왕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가문을 지키신다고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은 이러한 위기의 순간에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바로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자신의 조카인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성전에 숨겨 6년간 보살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등불을 끄지 않으시겠다고 하신 약속이 광란의 사례 속에서도 지켜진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주 억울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신 때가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히 없어졌다고 생각하신 때가 있으셨나요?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분명히 여호세바의 손길이 있었을 것이고 여러분의 요아스가 숨겨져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 기억나셨으면 감사하십시오. 드디어 요아스가 7세 되던 해 제사장 여호야다의 도움으로 할머니인 아달랴를 쫓아내고 요아스가 왕위에 오릅니다. 왕이 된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날 동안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고 기록합니다. 아달랴로 훼손된 하나님의 성전을 보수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았고 아람왕 하사엘이 침공했을 때 성전의 기물들과 성물들, 금을 조공으로 바쳤습니다. 그는 결국 자신의 심복이 일으킨 반란에 의해 살해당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한편 북이스라엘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북이스라엘의 왕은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예후의 아들 여호아였습니다. 그는 선조들과 마찬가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갑니다. 이스라엘 왕들에게서는 끝끝내 희망의 불씨를 찾을 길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이 보존되었던 이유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세우신 언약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열왕기하 11장부터 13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제11장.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3분의 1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3분의 1은 순우문에 있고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 시위할지니라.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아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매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리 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7세였더라. 제12장. 예후의 제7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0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가져다가 그것의 뚜껑에 구멍을 뚫어 여호와의 전문 어귀 오른쪽 곧 제단 옆에 두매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는 모든 은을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더라. 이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산하여 봉하고 그 달아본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자의 손에 넘기면 그들은 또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 주고 또 여호와의 성전 파손한 데를 수리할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게 하며 그 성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그 은으로 그 성전의 은대접이나 불집게나 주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그릇이나 은그릇도 만들지 아니하고 그 은을 일하는 자에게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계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음이라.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게 돌렸더라. 그때에 아람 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의 밀로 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제13장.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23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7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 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아람 왕이 여호아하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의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50명과 병거 10대와 보병 10,000명 외에는 여호아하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아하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제37년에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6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유다 왕 아마샤와 싸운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여로보암이 그 자리에 앉으니라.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으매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떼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떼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지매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여호아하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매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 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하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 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제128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